바울은 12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합니다. 능하게 하셨다라는 말은 잘하게 하셨다라는 말도 되지만 능하게 하셨다라는 말은 포기하지 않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원문과는 조금 더 가깝습니다. 즉 우리가 생각할 때 능하다라는 말은 잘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잘하지 못하고 잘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맡겨주신 것에 포기하지 않게 하셨다. 즉 끝까지 끈질기게 붙어있게 하셨다라는 뜻과도 조금 더 가깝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의 해석은 나로 포기하지 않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이렇게 읽는 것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습니다. 바울은 복음 안에서 일꾼으로 선택되었고 또 그 일, 맡겨주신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어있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즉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완벽하게 그 일들을 다 해냈다 이렇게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요. 포기하지 않고 붙어 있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그러한 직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자기는 훼방자였고 핍박자였고 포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긍휼하심을 입어서 일꾼이 되었는데 어떤 일꾼이 되었냐면 충성된 일꾼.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일에 붙어있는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 오늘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절씩 좀 보려고 하는데요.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13절에 정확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디모데에게 고백하는 것은 자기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훼방했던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들을 폭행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가 긍휼하심을 입은 이유는 한마디로 내가 그렇게 행했을 때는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행할 때 나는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지금은 안다는 얘기예요. 과거에 나는 몰랐지만, 몰래서 그렇게 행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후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지금은 압니다. 그래서 과거에 내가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 행했던 자신의 삶의 모습을 부끄럽지 않아서가 아니라 알지 못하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충분한 용서의 은혜를 베푸신 것을 그가 말하고 싶어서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한 말은요, 알지 못하고 했다고 심판받지 않는다, 그런 말이 절대로 아니에요. 알고 지은 죄나 모르고 지은 죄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섭니다. 그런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긍휼하심을 받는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은 죄가 100인데 그 100을 100으로 보지 않고 그거보다 작게 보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긍휼입니다. 긍휼과 용서는 조금 다른 거예요. 용서는 100의 죄를 100으로 보고 용서해 줄게 라는 거예요. 즉 100의 죄를 100 그대로 보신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도 가감없이 그대로 다 심판하시고 그대로 다 무게를 다시지만 용서해 줄게 라는 거예요. 긍휼은 100의 죄를 80, 70, 어떨 땐 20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즉 용서와 긍휼은 조금 다릅니다. 바울은 긍휼을 얻는다 이렇게 말해요. 긍휼 조금 작게 잡아주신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어떻게 받는가? 회개한 사람이 받는 거예요. 회개한 사람이. 나중에 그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아, 내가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았고 또한 긍휼하심을 받는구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용서, 죄에 대한 용서가 먼저 있고 그 용서를 경험한 사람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긍휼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구나. 즉 내가 100으로 잘못했는데 그거에 대한 징계나 무게와 책임이 바로 오지 않고 20으로 10으로 5로 작게, 즉 내가 당하는 이것이 내가 범했던 것보다 작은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용서하심이 주께 있고 긍휼하심이 나에게 베풀어 주었구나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순서입니다. 그런데 이 긍휼을 누가 받느냐? 모르고 행한 사람이 받는다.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즉 알고 죄를 지은 사람하고 모르고 죄를 지은 사람은 성경은 조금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마 처음 처음 보는 구절일 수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제일 많이 읽는 복음서, 즉 성경 66권을 보고 성경 읽으세요라고 하면 제일 먼저 어딜 피냐면 다 복음서를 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피는데, 그리고 이 설교를 할 때도 이 사복음서를 제일 많이 듣고 설교하죠. 아이들에게도 이 복음서에 대한 내용을 제일 많이 가르쳐요. 그런데 이 복음서 중에서도 처음 보는 것 같은 구절이 있을 거예요. 그게 12장 47절 말씀인데요. 이 12장 47절에 어떤 말씀이 있느냐, 이런 말씀이 써 있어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들어보신 적 있어요? 처음 들어보시죠? 이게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이에요. 복음서의 말씀인데 설교하지 않고 잘, 그리고 읽어서도 그냥 이렇게 쑥 넘어가는 구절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런데 이 말을 잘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이게 무슨 말 같아요? 긍휼에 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도 준비하지 않고 그 말을 어긴 사람은 많이 맞는데요. 그러나 맞을 짓인지 모르고 한 종은 적게 맞는데요. 이것이 긍휼이에요. 우리가 알지 못했을 때에 행한 일에 대한 그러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선생된 우리가 더욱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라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느냐? 특별히 주의해라. 왜요? 넌 더 많이 받는다 이거예요. 즉, 나의 직분이나 나의 면류관이 크다고 내가 하나님의 교회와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무엇인가 알고 맡고 있다면 너는 더 크게 책망받는다라는 거예요. 알고도 못하느냐? 너는 더 큰 책망이 있다. 그러기에 선생되기를 즐겨하지 말고 앞서가기를 즐겨하지 말고 직분 맡기를 두려워할 줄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직분을 주시면 양날의 검 같은 겁니다. 그거에 대한 직분이 분명히 따라오지만 그것을 잘못하고 오해하고 곡해했을 때 더 큰 꾸중이 따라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요, 말씀 배우기를 즐겨하지 않았어요.
말씀을 모르는 것이 오히려 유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만 알려주세요. 더 말씀을 가르치거나 더 깊은 것을 우리로 알게 하지 마세요. 왜 당신은 우리에게 제단에 숯불을 쌓듯이 이렇게 말씀을 자꾸 가르쳐줘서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는 걸 계속 쌓아둡니까? 내가 어차피 그걸 다 지키지 못할 것인데 왜 자꾸 말씀을 가르쳐서 그런 하나님에 대한 징계만 우리에게 더욱더 쌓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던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원치 않았을 때가 더 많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성도들의 대부분은 기도하지 않아요. 내가 기도하면 꼭 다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종종 만납니다. 그리고 말씀은 많이 알수록 유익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고 복 받는다는 것만 알면 돼요. 다른 것들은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 책임감만 나에게 줄 뿐이고 저는 그 기본적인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실제로도 있어요. 근데 정말로 유익이 무엇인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것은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는다라는 속담과 같은 것이죠. 말씀의 유익을 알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어떠한 복을 주시는가, 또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른 것인가를 알게 되죠. 그러나 모르면 덮어놓고 믿는 신앙 안에서는 발전이 없어요. 지금 자기가 받는다고 생각하는 그 복은 어쩌면 복이 아닐지도 몰라요. 정확히 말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의 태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꺼려한다라는 건 선택받지 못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싫은 거예요. 즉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고 듣고 싶지 않고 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닌 거죠. 단순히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어 라는 그 만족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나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잘 몰라. 어디 사는지도 관심 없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관심 없어. 그런데 얘기는 좋잖아요. 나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그 만족으로 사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믿음이라고 가르쳤을 때가 있었어요. 덮어놓고 믿으세요. 그게 믿음인 것처럼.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것에 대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감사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느냐?
바울은 자기를 충성되이 여겨주셨다 이렇게 말해요. 아직 충성되지 못했는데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라고 말해요. 왜요? 알지 못하고 행했을 때의 허물을 긍휼하심으로 작게 보아주시고 불러주셔서 은혜 아래서 이미 나를, 내가 아직 충성된 자가 아닌데 이미 충성된 자로 여겨주셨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충성된 자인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보고 충성되다라고 말하는가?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랑하지 않고는 충성된 종이 될 수 없죠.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충성되다라고 말할 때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보시고 딱 한 가지를 물어봐요. 똑같은 말을 세 번씩. 한 가지를 확인하고 싶어 해요. 그게 뭐냐면 사랑하느냐예요. 즉 충성되다라고 불릴 수 있는, 여겨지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세요. 이 말은 부름의 조건, 즉 충성되이 여겨 나의 일을 맡기는데 너에게 확인할 한 가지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거 하나예요. 이것이 제일 중요하고 첫 번째 충성된 자에게 요구되는 조건이죠. 사랑하느냐라는 거예요. 사랑이 크면 충성도 크다라는 것이죠. 즉 충성이 크면 사랑도 크다는 얘기예요. 이걸 잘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자기 삶의 목적을 주님께 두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이렇게 말해요. 강권하신다. 즉 내 삶은 이렇게 가고 싶지만 그리스도가 나를 강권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라. 강하게 권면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그 말을 듣지 않을 수 없대요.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말이 이래요. 우리가 생각컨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이게 고린도후서 5장 14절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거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죽은 것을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즉 강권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는 죽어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모두 다 죽었다. 그러면 여기서 죽었다의 의미는 뭘까요? 우리 생각은 다 죽었다. 그리스도의 강권하심이 우리를, 죽은 우리를 우리의 어떠함 없이 그리로 살아가게 하신다. 이게 우리의 삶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즉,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자신의 삶의 목적을 하나님의 뜻 안에 주었을 때 충성되다라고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평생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 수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은 그를 충성되이 바라봐 주신 것이죠. 마지막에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사명을 이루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고 가르쳐 주셨어요. 뭘 가르쳐 주셨냐면 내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은즉 내가 큰 것으로 맡기겠다. 이렇게 말해요. 내가, 이것은 분명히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말해요. 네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은즉, 즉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어 있었은즉 네가 이제 큰 것을 맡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즉 충성된 사람, 충성되이 여겨지는 사람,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의 세 가지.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의 목적을 하나님의 뜻 안에 두는 사람, 그리고 충성된 작은 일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어있는 사람. 이 세 가지의 특징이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기시는 사람에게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충성된 사람의 고백이 어떠한 것이냐, 14절에 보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다. 이렇게 고백해요. 바울의 삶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 믿기 전에 더 잘 나갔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로마인이었습니다. 바울은 어디서요? 핍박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모든 곳에 가서 다 환영만을 받았습니다. 로마에 가도 로마의 시민이었기 때문에 그의 권세와 권리는 대단했어요. 유대인들 그룹에서도 그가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고 그의 스승은 유대인들 가운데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는 굉장히 높은 이름 있는 가말리엘 문화였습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출세가 보장되는 그러한 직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만한 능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굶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돌에 맞고 풍랑을 장도 맞고 감옥에도 갇혀요. 멸시도 당하고 무시도 당합니다. 한 번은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성 밖에다 버려둔 적이 있어요. 사흘 만에 깨어나가지고 다시 그 성 안에 기어들어가 예수님을 전하자 사람들이 넌더리를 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그의 삶은 배고픔, 굶주림, 아픔, 멸시, 무시로 연결된 삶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고백합니다. 은혜가 내게 풍성합니다. 사랑이 내게 풍성합니다. 믿음이 내게 풍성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함이 나에게 넘칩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면 그의 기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 기준으로 풍성하지 않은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근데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우리 주의 은혜가, 무슨 은혜일까 도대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알지 못하는 은혜죠. 도대체 그게 무슨 은혜냐? 삶이 꼬인 것이지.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했다. 이렇게 말해요. 풍성하게 나는 사랑도 받고 신뢰, 믿음도 받고 은혜도 받으며 살아왔다. 즉 디모데에게 이 말은 굉장한 도전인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말은 굉장한 도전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어느 곳에 시각을 두고 고백할 수 있는가? 세상 사람들과 같은 곳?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되길 원하죠. 예수 믿고 출세하고 성공하면 은혜라고 말해요. 그렇게 간증하는 사람 많아요. 돈 많이 벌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기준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또한 이 넘치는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충성된 삶을 살아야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그의 뜻 안에 있고 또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오늘 하루가 될 때 우리의 입술을 통해 내일 우리의 고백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한 그 사랑과 그 믿음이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싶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우리로 나누게 하신 것이죠.
이 은혜가 넘치는 이 선물을 오늘 하루 잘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